자, 삼 번 문제입니다. 자, 유압 삼 번 문제 내용을 보시면, 얘 보시면 뭐예요? 여기를 잘 보라 그랬죠, 여기를. 여러분 여기 뭐예요? 이거 포 쓰리인 건 알겠죠, 그죠? 근데 뭘 잘 봐라? 이 가운데 포트를 잘 봐라. 가운데 부분을 잘 봐라. 어떻게 돼 있어요? All block 타입이야. 다 all block 타입이야. 됐어? 자, 이건 피티 접속형을 써도 안 되고 에이비티 접속형을 버-, 써도 안 되는 거야. 알겠죠? 처음에 이걸 틀리시면 어떻게 된다? 그냥 처음부터 다시야. 다 떼고. 왜? 여러분 시험장에 가서 그런 일을 일으-, 일으키면 여러분 뭐 해야 돼요? 실격이 되잖아. 아예 실격이잖아, 그지? 그럼 다 처음부터 다시가 해야 되지. 됐죠? 네, 그런 실수는 말도 안 되는 실수이기 때문에 하시면 안 됩니다. 됐죠? 그냥 그런 것들이 있으면 제가 그냥 다 떼고 처음부터 다시라고 할 거야. 됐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자, 이렇게 해서 동작을 시키기 위해서 무슨 뭘 먼저 봐야 된다? 변위 단계 선도를 먼저 봐야 되겠죠? 자, 보면 A 전진, B 전진, A 후진, B 후진 이렇게 돼 있네. 그지? 자, A 전진, B 전진 하는 거 보자. 그러면 보자. 여기에서 한번 봅시다. 자, 보시면 저, 처음부터 전기 받고 있는 데가 하나도 없죠. 다 A접이니까. 그지? 그러면 바로 처음부터 피비원 누르는 것부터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 그죠? 피비원 눌렀어요. 케이 쓰리의 비접점 때문에 케이원 먼저 켜질 거고, 케이원이 자기유지를 걸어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케이원이 동작을 해요. 그럼 뭔다? A, A 실린더 전진. 맞죠? A 실린더 전진 맞죠? 그 다음에 엘에스 투가 드디어 이제 눌러질 겁니다. 그러니까 케이투도 켜졌어. 그지? 케이투 켜지면서 뭐랬다? B 전진 와이 쓰리니까. 그죠? B 전진 했습니다. 자, 다음에는 누굴 만나? 엘에스 포를 만났어. 딱 눌렀어. 그지? 자, 동시 상황이죠. 엘에스 쓰리는 이미 떨어졌어. 엘에스 포는 붙었어. 자, 떨어졌어요. 지금 이게 뭐야? 엔오죠? 엔오인데 limit switch가 떨어졌어요. 전기 흘러 안 흘러?
안
안 흐르죠. 그럼 이게 가능하냐고. 불가능한 거야 지금 이거는.
싫어.
됐어? 얘는 그래서 엔씨로 변경을 해야 된다는 거지. 됐어요? 그게 불가능하니까 엔씨로 변경을 해야 되는 거야. limit switch를 떼버리고 다른 생각을 할 수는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게 틀렸으면 그냥 엔씨지 뭐야. 그지 않아? 그러면 그렇게 해서 케이 쓰리를 바로 켰다 라고 생각하고 시나리오 대입을 해보자고. 그럼 어떻게 돼? 케이 쓰리가 켜지면서 뭐가 돼? 잘라버리겠지.
이거 잘라버리는 게 먼저예요. 일, 이 번 다 꺼진다고 동시에. 일, 이 번 동시에 다 꺼진다고. 그러니까 얘 두 개는 이미 죽은 거야. 그지? 얘 죽은 거야. 근데 상관이 있어 없어요? 없다고. 왜? All block 타입이기 때문에 안에 있는 유압이 흘러나오지 않는다고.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이거를 에이비티 접속형으로 쓰면 실린더가 질질질 뒤로 들어오기도 합니다. 이해됐어요? 실린더가 뒤로 질질 들어오기도 합니다. 이해됐어? 에이비티 접속형의 경우에 내가 특별히 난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잘못 쓰면 안 된다는 거야. 됐지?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드디어 케이 쓰리를 켜주니까 케이 쓰리가 결국 누굴 동작시켜? 먼저 와이 투를 동작시키는 거야. 됐어요? 그러니까 A 실린더 먼저 후진. 됐죠? 다음에 다 돌아왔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엘에스 이제 L, 아, 엘에스 원을 누른 거야. 그냥 이전에는. 그지? 엘에스 원을 눌렀으니까 케이 포가 켜졌다라고 해서 케이 포가 여기 있는 케이 포를 켜서 와이 포도 켜주는 거지. 그러면 B 실린더 후진 상태가 되고 원래대로 돌아오면 뭐가 된다? 얘는 엘에스 쓰리는 엔씨 타입이었잖아. 그지? 그럼 얘가 딱 끊어지는 거야. 얘가 전체적으로 끊어, 이 모가지가 끊어져 버리는 거야. 그러면 삼, 사가 동시에 꺼지는 거지. 됐어요? 그러면 처음 상태처럼 일, 이, 삼, 사가 다 꺼져 있는 상태로 다시 초기화된 거지. 됐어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 수정사항은 뭐다? 엘에스 쓰리의 엔씨 타입으로 변경. 이거, 이거 하나밖에 없다는 거지. 됐죠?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네. 이거를 그러니까 글자를 조그맣게 쓰지 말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해도 자꾸 조그맣게 써놓고는 글자를 못 읽고 엔오로 꽂아놓고는 이거 그림 보고 엔오로 꽂아놓고는 어, 왜 틀렸지? 하고 있는 사람이 꽤 있다니까? 뭐라, 일단 뭐라 그랬어? 이거 일단 여기다 엑스표 치라 그랬잖아, 여기다가. 맞아, 아니에요? 수정하는 방법도 알려줬잖아. 어떻게 하라. 일단은 엑스표를 치라고. 이거 아니라고. 제발 이거 보지 말라고 나한테 내가 명령을 주라니까? 이거 엑스표 치고 난 다음에 여기다 엔씨라고 글자를 써놓으면 여러분이 당연히 아, 그러면 이거 바꿨구나라고 알 거 아니야. 그러니까 왜 이게 자꾸 틀리냐고. 여기를 왜 자꾸 틀리냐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엔오엔씨를 바꾸는 문제에서 항상 여러분 실수한 이유가 제대로 된 표시를 안 하고 그냥 조그만하게 써놓는 거야. 여러분 이거 시험 치고 난 다음에 평생의 과보로 시험자, 시험지를 그러니까 액자에 박아가지고 가지고 살 거예요? 아니잖아. 시험장에서 합격만 하면 버릴 종이잖아. 그지? 근데 뭘 껴? 아, 이런 얘기하면 유튜브에서 뭐라고 하겠다. 환경보호에 앞장서지 않는 교수라고 뭐라고 하겠다. 근데 나는 환경보호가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자격증 따는 게 문제라니까? 맞잖아. 따버리면 끝이지. 맞잖아. 그러고 난 다음에 여러분 돈 많이 벌어서 환경보호에 더 노력을 하라고 나는 여러분 가르쳐 줄 테니까. 나는 나쁜 놈으로 살고 여러분 착한 사람으로 살면 되잖아 그냥. 맞아 아니야? 훈이야 그지? 어, 문신 이만큼 해가지고 착한 사람으로 살아라고. 어. 이해됐어요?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요?
됐지? 어, 그러니까 요거 잘 기억하세요. 절대 이쁘게 하려고 하지 마. 그냥 정확하게 하려고 해야 돼. 시험을 칠 때는 가장 빠르고 정확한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이야. 알았죠? 이쁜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알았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쁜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가장 빠르고 가장 정확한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이야. 알았죠? 나 자신도 나를 속일 수 있다고. 그러니까 확실하게 행동하라고. 이해됐어? 음. 자, 다음 넘어갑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유지보수를 해보겠습니다라고 했어. 됐지? 자, 그러면 타이머를 걸랩니다. A 실린더 전진이 완료되면이라고 했어요. 되면, A 실린더 전진이 완료되면 누구를 만나죠?
엘에스 투.
엘에스 투를 만나죠. 그죠? 엘에스 투를 만나죠. 그러면 여기서 케이 투가 켜진다는 얘기네. 그지? 그러면 이 가운데를 쫙 찢어서 벌리면 되지. 그 다음에 케이 투의 A 접점을 여기 걸어가지고 타이머를 걸어주면 되겠네요. 그잖아. 케이 투가 하는 일이라고 해봤자 지금 뭐밖에 없어요. 지금 케이 투가 하는 일이라고 해봤자 얘 가서 여기 하나 켜놓은 밖에 없는데 거기 장작 남아 도는데 왜 안 못 쓰냐고. 그지? 그잖아. 거기 남아 도니까 A 접점 하나 걸어가지고 요 사이에다가 타이머 걸어주고, 그지? 타이머 릴레이를 걸어주고, 다음에 여기에 케이 투 때문에 동작하는 애가 여기 있잖아. 그지? 그 밑을 찢으라고. 누구로? 타이머의 A 접점으로 찢어 놓으라는 얘기야. 됐어요? 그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면 충분히 예, 시간을 잡아먹을 수 있다라는 거야. 됐어요? 예, 다 이렇게 냈습니다. 자, 다음, 아, 이거 아니죠. 자, 다음에 <laughs> 자, 자, 뭐냐면 이게 이제 여러분한테 나오는 문제죠. B 실린더 앞에 있는 limit 스위치를 떼래요. 누구? 엘에스 포죠. 엘에스 포를 떼버리라는 얘기야. 떼버리고 다음에 뭐야? 압력 스위치와 압력 게이지를 설치하여 전, 전진 완료 후 압력 스위치의 설정 압력이 도달했을 때 실린더 A가 후진하도록 회로를 변경하시오라고 돼 있는데, 자, 이 뒤에 있는 말은 뭐야? A, 이게 뭐야? limit 스위치가, 그러니까 사 번이 접점이 일어나면 일어나면 A 실린더 후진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 다시 봐봐. 문제를 다시 봐봐. 엘에스 포가 눌러지면, 그죠? 누가 바로 켜져요? 케이 쓰리가 켜지죠? 그럼 누가 후진해? 케이 쓰리가, 케이 쓰리가 켜지면 누가 후진해요? A 실린더 후진하잖아. 그 일이 그냥 자동으로 일어난다니까? 그럼 뭐만 하면 돼? 엘에스 포만 떼버리고 뭘 하면 돼? 압력 스위치 A점만 걸어버리면 되는 거야, 여기. 됐어요? 얘를 떼버리고, 얘를 떼서, 얘는 엘에스 포만 떼서 나가버리고, 압력 스위치만 설치를 잘 해준 다음에 그 선을 그대로, 뭐야, 컴은 컴대로, 엔오는 엔오대로 그대로 꽂아주면 되는 거야. 원래 걸어놨던 그 선 그대로. 교수님, 그러면 뽑으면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내가 뭐라 그랬어? 꼬리와 대가리를 잘 구분해 오라 했지. 지금 꼬리에는 뭐가 돼 있다? 전선이 더블 체크 돼 있어. 뽑아놔도 안다니까?
내가 가르쳐준 룰대로 하면 여러분 뭐가 돼 있어요? 엔오에 꽂혀 있던 구멍에는 뭐가 있다? 더블 잭이 돼 있어. 그지? COM 라인 어떻게 돼 있어? 혼자 있어. 맞잖아, 그지? 그러면 그대로 갖다 꽂으면 되잖아. 그게 왜 어렵다는 거야? 어려운 게 아니잖아, 그지? 그냥 구분해서 꽂으면 돼. 그리고 그것도 중요한 게 아니야. 뭐라고? 압력 스위치에는 제일 뭐야? 우리 저쪽에, 그러니까 압력 받는 쪽에 제일 가까운 쪽이 COM. 그 다음에 회전, 회전, 조절하는 노브 쪽에 제일 가까운 쪽에 구멍이 뭐라고? 엔오라고 옛날부터 얘기했어. 그지? 그럼 벌려 꽂으면 되잖아. 헷갈려서 위아래가 바뀌었다 해서 문제가 돼야 안 돼? 안 되지. 제가 맨날 얘기하는 게 뭐예요? 스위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놨든지 여기서 이렇게 놨든지 뭔 상관이냐고. 그지 않아? COM 위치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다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니까 압력 스위치에 교수님 COM 엔오 엔씨가 안 적혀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돼야 돼? 자, 지금부터 너는 가서 레이저 마킹기를 세팅하고 거기다 글자를 긁어내오라 라고 시킬 거야. 일도 시킬 거야. 머릿속에 없으면 각인을 해야지. 그지? 이해됐어? 머릿속에 없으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그걸 볼 수 있도록 각인을 해줘야지. 그잖아. 나랑 같이 레이저 마킹기에 켜가지고 내일, 내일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그 각인을 할 겁니다. 자꾸 그런 말 많이 하면 각인을 할 거야. 알았지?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 없어도 쓸 수 있다는 거야. 우리는 다 얘를 장비를 알기 때문에 쓸 수 있다는 거야. 아시겠죠? 예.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얘기하지만 전진 압력은 누가 체크한다? 전진할 때 압력이 주어지는 곳에서 압력을 체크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잖아, 맨날. 그지? 엘에스 포를 떼버렸으나 이쪽에 가까운 이쪽이 아니고 전진 포트의 압력은 이쪽으로 공급된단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이쪽에다가 뭘 한다? 여기다가 압력계를 설치하시고, 그지? 여기 라인을 빼가지고 여기서 압력계를 설치하시고, 그지? 그 다음에 뭘 해줘라? 그 압력계 위에다가 바로 뭐만? 압력 스위치만 달아라. 이런 거야. 됐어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렇게만 만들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저기 있는 문제는 문제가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진 압력을 어떻게 조절하냐, 교수님 이거 세팅하고 꽂아야 됩니다 라고 하는 거는 나한테 배운 사람 아니죠 이제? 그죠? 그거는 내가 옛날 옛적에 기계장비 가르칠 때나 그렇게 했지, 지금 응용 가르치면서 내가 언제 그런 적 있냐고. 아니잖아, 그지? 그냥 꽂아놓고 어떻게 해라? 전체 압력계를 어떻게 봐라? 삼십 바로 바꿔라. 그 다음에 얘를 눌렀을 때 안 떨어지는 상황까지 만들어 놓고 세팅을 하라는 거지. 됐어요? 네, 그거를 이미 예전에 가르쳐 준 적이 있습니다. 그죠? 그런 것들은 여러분이 직접 한번 해보시고 안 되면 옆에 친구들한테 도움을 받아서라도 하세요. 그렇게 해내야 돼. 이 문제가 많아졌어. 아시죠? 이 문제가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해낼 수, 해낼 수 있도록 더 준비를 하세요. 다음에 B실린더의 전후진 속도가, 아, 저, 속도가 제어대로 공급만의 양방향 유량제어를 사용해서 회로를 구성하시. 이거는 뭐 어렵진 않죠. 맞잖아, 그지? 그거는 그냥 P포트에다 그냥 꽂아버리면 되, 되잖아. 아니면 P포트로 들어오는 압력계 위에다 얹어버리든가. 됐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얘는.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수정해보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위에 거부터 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얘기했던 부분은 잘 보이시나요? 자, 여기는 변경된 게 없죠. 이렇게는 변경된 게 없죠. 그죠? 근데 이쪽으로 가는 라인에 뭐랬다? 보여요? 네, 오십 퍼센트가 되어 있는 뭐랬다? 양방향 유량 제어 밸브를 안에 하나 꽂았어요. 그죠? 양방향 유량 제어 밸브 특징, 특징은 뭐다? 바이패스 회로가 없다. 그치? 바이패스 회로가, 예, 체크 밸브가 달려있는 형상이 없다. 그지? 맞지? 그지? 어, 자, 이게 먼저고, 그 다음에 그러면 어디 꽂아야 된다? 압력계에 꽂아도 되고, 그지? 압력계에서 꽂아도 되고, 피포트에 꽂아도 돼. 맞잖아. 이거는 방향이 상관이 없잖아, 서로. 그지? 방향 서로 상관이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예요. 네. 됐죠? 자, 다음. 그 다음에 뭐야? 자, 여기 보면은 제가 지금 여기를 아예 보여주지 않은 게 아니고 없으니까. 없는 거야. 엘에스 포는 이미 떨어졌어요. 떼버렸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저기가 아니라 어디다 작업을 했다? 이 라인을 짜겠지, 지금. 이 라인 짜게 내서 뭐랬다? 압력계 걸었죠. 그 압력계 위에 뭐만 걸었어요? 압력 스위치만 걸었죠. 그죠? 압력 스위치 뒤로 나가는 유압 라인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지금. 압력 스위치 뒤쪽으로 뭔 라인이 있어, 지금? 이쪽으로도 없고 이쪽으로도 없고 이쪽으로도 없는데 아무데도 흘러가는 데가 없잖아, 그지? 뭐 바가지가 달렸니? 탱크 안 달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게 아무것도 나가는 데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절대로 압력 스위치 뒷꼭지에는 아무것도 꽂지 말라고 했던 걸 잊지 말라고. 알았어요? 압력 스위치 집어넣는, 그러니까 그 뭐야, 암놈 타입으로 누르기만 해야지 순놈 타입으로 튀어나와 있는 데다 아무것도 꽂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제가 하는 말 이제 이해됐어요? 네. 다시 보여주면서 얘기하면 압력 스위치 이렇게 생겨먹었죠, 그죠? 이렇게 지금 이렇게 생겨먹었죠, 그죠? 자, 다시 보세요. 여기 이렇게 생겨먹었어요, 그죠? 지금 여기가 암놈이고 여기가 순놈이야. 이렇게가 순놈이야. 됐어요? 여기가 암놈이고 여기가 순놈이라고 부른다고. 커플링 자체를 뭐야, 얘를 female 타입이라고 한다고. 여자 타입이라고. 여기를 뭐라 한다? male 타입이라고 한다고. M 타입이라고 부른다고. 얘 F 타입, M 타입이라고 불러. 커플링 이름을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그래서 어떻게 다 여기에만 뭐야, 압력계에다가 압력계 튀어나와 있는 F, 어, 그러니까 어, M 타입에서 그냥 꽂기만 하라고. 이 뒤에 있는 구멍에다 아무것도 꽂지 말란 얘기야, 계속. 이해됐어요? 자, 다음에 뭐라고 했다? 여기 있는 아래쪽에 있는 여기가 어디 압력에 받는 쪽에 각자 가까운 쪽이 뭐라고? 여기 구멍이 세 개 있죠, 그죠? 구멍이 세 개 있죠. 여기 이렇게 여기 구멍이 세 개 있는데 여기 압력 받는 쪽에 가장 가까운 쪽에 컴, 그 다음에 엔씨, 가운데는 엔씨, 그 다음에 제일 먼 데가 엔오로 돼 있습니다. 이 순서로 돼 있다고. 됐어요? 자, 아니면 여러분 장비의 이름이 이미 스티커가 붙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스티커가 붙어 있는 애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스티커 없는 거야. 없는 타입을 다 빼놨, 빼놓은 거예요. 지금 자꾸 그런 말을 많이 해서. 네, 그래서 없다, 글자가 안 보인다라는 말을 많이 해서 빼놓은 겁니다, 지금. 어쨌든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없다 없다 하지 말고 어떻게 합니까? 그냥 벌려 꽂아.
가운데만 꽂지 마. 벌려 꽂아. 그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응용 다 하고, 여기 지금 꽂는 게 많았기 때문에 응용에서 전기 바꾸는 것도 지금 뭐밖에 없다? 자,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보세요. 여기에 타이머 걸어놓은 데가 케이 투와 케이 쓰리 사이에 타이머 하나밖에 안 걸려있죠, 그죠? 그 위에 뭐 있어요? 케이 투에 A 접점 걸려있잖아, 그지? 그지? 그 다음에 바로 엘에스 포가 뭐로 바뀌어버렸다? 압력 스위치의 A 접점으로 바뀐 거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에 타이머에 A 접점 여기 걸어놓은 거, 케이 투 바로 밑에 A 접점 걸어놓은 거, 이거밖에 없습니다. 됐죠? 얘가 지금 삼 번입니다. 됐어요? 얘가 지금 삼 번입니다. 예, 유압 삼 번. 자, 이거 헷갈려 하지 마세요. 이십오 년도 삼 번입니다. 이십사 년도 삼 번이 아니에요. 그죠? 이십오 년도 삼 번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질문. 압력 스위치 설정법 기억 알겠어? 누구한테 안 물어보고 너 알겠어?
다시 보여주세요.
자, 압력 스위치 설정법을 이걸 그래서 그러니까 유압회로 작두실로 한번 가보긴 하겠습니다. 아, 유압회로 작두실이 아닌 유압회로, 유압 실습실에 가보면, 자, 여기에서 내가 자, 삼 번을 이렇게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다고. 그죠? 자, 지금 여기에서 뭘 하라는 얘기냐면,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유압을 켜고 전기 켜면 지금 사십 바죠, 그죠?
네.
사십 바죠? 근데 지금 가서 보시면 이 압력계, 여기 지금 보시면 이 압력 스위치는 뭘로 돼 있다? 삼십 바로 설정돼 있지, 그지? 이해됐어? 그러면 여기 이 상태에서 내가 자, 타이머 일 초 걸어놓고 여기서 이게 동작을 시키면 이렇게 해서 그냥 알아서 시간 걸리면 철컥 하고 내려올 거야. 떨컥 하고 내려올 거라고. 에이십육에서 그냥 떨컥 하고 내려온단 말이야. 자, 이 상태에서 바꾸는 방법, 펌프 꺼버리고 압력을 더 내려. 됐어요? 자, 이 상태에서 펌프를 켜. 그럼 압력이 삼십 바도 안 나오지, 지금 여기. 삼십 바도 안 나오지, 지금. 그지? 이 상태에서 삼십 바도 안 나오잖아, 그지? 이 상태로 맞춰놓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얘를 동작시키면 떨컥하고 내려온다, 안 내려온다? 올라가긴 올라가지. 이게 전진 압력이 삼십 바가 안 된단 말이야, 절대로. 됐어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라? 여기서 삼, 조금씩 조금씩 올려서 삼십 바로 맞추란 얘기, 이렇게. 물론 이, 이게 안 돼. 이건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에 이거 안 돼. 알았어? 이 상태로 맞춰내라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 아예 장비를 다 설정을 해놓고 다 꽂아 놓은 다음에 여기에 삼십 바를 맞추지 말고 누구의 삼십 바를 맞춰라? 전진할 때 여기 삼십 바를 맞춰주면 되는 거야. 여기 이 포트가 삼십 바가 되도록 맞춰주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죄송해요.
여기 어
저기 잠궈두고
뭐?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아이고.
아니, 다 설치하고, 다 설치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이걸 다 설치했어.
네, 다 설치.
다음에 여기에 압력을 어느 정도 올려주는데, 아, 그러니까 내려주는데, 사십 바, 사십 바로 되어 있는 압력을 내려준단 말이야. 얼마까지? 삼십 바의 선에 맞게. 근데 여기 삼십 바가 아니야. 이거 전진할 때 얘 삼십 바가 맞도록. 알겠어요? 그렇게 맞춰주면 돼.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여러분이 꽂아놓은 압력 스위치가 바로 떨컥하고 떨어진다면 그건 뭐야? 압력이 낮게 설정되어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럼 더 잠궈. 더 잠궈. 잠궈. 그러니까 한 바, 그러니까 한 바퀴 이상 잠궈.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누르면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둘 중 하나지. 떨어지거나 안 떨어지거나. 그러면 또 떨어지면 또 잠궈. 됐어요? 또 떨어지면 그 압력 스위치에 그 노브를 더 잠그라고. 그러면 압력 설정이 더 높아지는 거 아니야. 압력 스위치 압력 설정을 올리라고. 그러니까. 이해됐어요? 잠그는 방향으로 잠그라고. 그러면 압력 스위치 설정이 더 올라간다고. 그러고 다시 동작을 시켜. 그러고 하면 뭐가 돼? 다시 왜 또 떨컥하고 떨어질까? 두 번 정도까지 하면 그냥 딱 서. 서. 그 상태에서 천천히 풀어. 압력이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는 상태가 된단 말이야. 지금 여러, 그러니까 계속 올라오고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살살 풀면 돼. 살살 아주 천천히 풀다가 떨컥하고 떨어진 그 상황이 몇 바, 몇 바다? 삼십 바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고 난 다음에 확인할 때는 어떻게 하랬어? 확인할 때는, 자, 다시 이제는 이 압력 스위치는 더 이상 손대지 말고 내가 딱 떨어지게 만들어놨잖아, 그지? 그러고 난 다음에 얘를 이번에 압력을 더 내려, 확 내려버려. 그러고 난 다음에 동작을 시켰을 때 이게 그러니까 A 실린더 전진, B 실린더 전진 한 다음에 A 실린더 후진할까 안 할까? 안 하지. 압력 자체가, 전체 압력 자체가 워낙 낮으니까 동작을 안 하지. 그지? 그 상태에서 뭐라 했다? 여기 있는 릴리프를 조금씩 조금씩 올려가면서 삼십 바가 딱 눈금이 맞도록 누굴 보라 그랬어 또? 얘 보지 말고 여기 있는 얘 압력계를 보라고. 이 삼십 바의 눈금이 맞도록 천천히 올려가 보는 거야. 그지? 그리고 삼십 바 근처에서 딱 떨어지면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자, 이게 완벽히 삼십 바를 찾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한테 채점 받아본 사람은 알 거야. 여기다가는 뭘 준다? 여유를 준다고. 어느 정도. 이십팔 바에서 떨어져도 뭐라고 안 하고 삼십이 바에서 떨어져도 뭐라고 안 해. 아, 설정했구나라고 하고 넘어가 버린단 말이야. 자, 됐죠? 아, 그러면 이제 여, 여기서 머리 좀 더, 나는 머리가 더 좋아. 내 대가리가 저, 전성민 교수보다 더 좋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뭐래? 여기 어차피 다 삼십 번만 맞추고 있으니까 다 맞을 거라 생각하잖아. 절대 아닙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거 절대 안 맞아요. 그런 생각으로 그냥 쓰시는 분들이 오면 백 퍼센트 체크합니다. 시험장에서 백 퍼센트 체크합니다. 안 맞아요.
그 아주 미세한 차이 때문에도 이거, 이거는 이게 그러니까 압력 스위치 자체가 지금 어떻게 한다? 제가 압력을 받아들이는 타입이 아주 미세해. 여러분이 철거하다가 살짝만 건드려도 회전을 조금만 줘도 바뀌어버려, 값이. 다시 설정해야 돼. 안 하면 값이 안 맞아. 알았어요? 그 미세함 차이로 이 바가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이게 삼십이 바까지 봤는데 삼십육 바까지 갔을 때 동작하면 그게 맞다 그러냐 틀렸다 그러냐. 완전 틀린 거지. 그건 설정을 안 한 거지. 이십사 바밖에 안 되는데 헐렁헐렁하게 확 내려가 버려. 그럼 뭐 하는 거야? 안 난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잠그라고 하는 건, 잠궈서 체크를 하라는 거는 압력 설정을 더 올려야 되는 경우도 있고 압력 설정을 더 내려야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시겠죠? 만약에 내가 이미 아까 첫 번째 단계에서 다시 한번 돌아가서 한번 더 얘기하면, 자, 얘가 전진해 있는 상태에서 그냥 걸려. 그럼, 아, 그냥 이 상태에서 내가 사, 삼십 바 맞춰놓고 했는데 딱 걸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때부터 그냥 아예 그러니까 올리는 작업을 필요 없는 거지. 천천히 풀어내리는 거지. 그때부터 천천히 풀어내려서 삼십 바가 걸려서 떨컥하고 떨어지는 상황을 봐야 되는 거지. 누가? 얘가 떨어져 내리는 상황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요? 장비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세팅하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질문 없죠? 없죠? 자, 그럼 여기까지.